자, 이번 파트는 구의 방정식이야. 자, 구. 우선 고일 수학에서 우리 원이라는 건 배웠지? 자, 원 뭐라고 배웠지? 평면에서. 자, 평면에서 한 고정된 점으로부터 거리가 R로 일정한 점들의 집합. 따라서 평면에 점을 찍어 놓고, 자, 이렇게 R의 길이만큼 실을 묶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얘가 바로 원이라고 정의가 되는 거야. 자, 어디에서? 평면에서. 자, 이랬던 원을 자, 살짝 바꿔 공간에서 공간에서 고정된 점, 공간 좌표니까 A, B, C가 되겠지? 고정된 한 점으로부터 거리가 R로 일정한 점들의 집합. 자, 그럼 공간에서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뭐 이런 식으로 구의 모양이 만들어지겠지? 자, 이렇게 구라는 거는 좌표 공간에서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라고 해. 따라서 원과 거의 흡사하다. 자, 중심이 A, B, C, 반지름이 R이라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제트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알제곱이라고 표현이 돼. 자, Z 좌표가 있는 거 빼고는 똑같지? 자, 그래서 이 파트는 고일 때 배웠던 원과 관련된 성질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자, 뭔지 알겠지? 자, 이게 바로 구의 정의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간단한 것만 체크해 볼게. 만약에 어떤 구가 엑스와이 평면에 접한다면, 자, 그럼 구의 중심을 A, B라고 C라고 했을 때 엑스와이 평면에 접한다라고 하면은 엑스와이 평면까지의 거리가 곧 반지름이 되겠지? 근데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 A, B, 영이라고 떨어져. 따라서 구의 중심에서 여기 엑스와이 평면까지의 거리가 곧 C가 나오겠지? 따라서 엑스와이 평면에 접한다면 중심의 Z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 돼서 중심이 A, B, C 반지름은 C라고 나온다는 거지. 그럼 만약에 와이제트 평면에 접한다면 X좌표가 반지름이 되겠지? 제트엑스 평면이라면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 된다라는 성질. 자, 이 정도는 기억을 해놔야 돼. 자, 왜냐면 우리가 수원에서 배우기를, 자, 만약에 원이 중심이 A, B인 원이 X축과 접한다라고 하면은 X축까지의 거리인 요 Y좌표 있지? 이게 곧 반지름이 됐잖아. 만약에 원이 y축에 접한다면 그때는 중심 좌표를 a, b라고 할 때, 자, 요 x좌표가 곧 반지름이 됐었었지. 자, 그거와 비슷한 성질이야. 자, 구의 방정식 원과 비슷하다는 거 기억하고, 그럼 실제 이제 문제에서 살살 풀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자. 첫 번째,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했지. 중심 이, 마이너스 일, 이 그리고 원점을 지나. 그러면은 중심에서 원점까지의 거리가 곧 반지름이 되겠지. 따라서 자, 반지름은 원점까지의 거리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의 제곱의 루트, 공간에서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알지? 따라서 삼이라고 나오겠지. 그러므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 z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삼의 제곱이야 라고 하면 이게 바로 구의 방정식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지. 간단하지? 자, 두 번째, 두 점 A와 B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구를 구하래. A와 B가 지름의 양 끝이란 얘기는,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자, 여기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이런 형태로 생긴 구가 되겠지? 자, 그럼 뭘 찾아? 첫째, 중심점. 어떻게? A와 B의 중점 구하면 되겠지? 중점 구하는 방법은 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는 거니까 사와 이를 더하면 육이니까 나누면 이로 나누면 삼, 이와 육을 더하면 팔이니까 사, 구와 삼을 더하면 십이니까 육. 따라서 이게 중심 좌표. 그럼 반지름은 여기서 여기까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중심점과 반지름을 알면 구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해놔. 자, 밑에 거 이제 풀면서 확실하게 연습하고 넘어와라. 그 다음 필수형 십 번 볼까? <clears throat> 자, 오, 일, 사라는 점을 지나고 x, y, y, z, z s 평면에 동시에 접하는 구의 방정식이라고 했네. 자, 이거 보면은 고일 수학에서 자, 원과 관련해서 어떤 원이 x축, y축과 동시에 접하는 이라고 한다면, 자, 이런 식으로 표현됐지. 그럼 얘는 성질이 뭐였어? 구의 중심에서 x축까지나 y축까지의 거리나 당연히 같기 때문에 중심 좌표를 a, a, 반지름도 a다 라고 놓을 수 있다고 했어. 단 조심할 게 뭐였어? 자, 얘가 이렇게 일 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지만 이 사분면에서 접할 수도 있고 삼, 사분면에서 x, y축에 동시에 접할 수도 있고 사, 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할 수도 있다고 했어. 따라서 일, 사분면에서 접한다면 중심을 A, A, 반지름이 A, 당연히 A는 양수겠지? 그러므로 이, 사분면에서 접한다면 X는 음수 마이너스 A, Y는 A라고 둬야 되고 삼, 사분면이라면 X도 Y도 음수고 사, 사분면이라면 X는 양수고 Y만 음수인 형태로, 자, 이렇게 몇 사분면에서 동시에 접하냐에 따라서 중심의 좌표를 설정할 때 부호 처리한다라고 했지. 그래서 얘가 몇 사분면에서 접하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잘 기억해. 자, 예를 들어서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엑스, 와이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하면은, 자, 얘는 몇 사분면에서 그럼 접한다는 뜻이겠어? X가 양수, Y가 음수인 이 사분면에서 접한다는 뜻인 거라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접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자, 얘가 지나는 점을 보고 아, X는 양수, Y는 음수, 그럼 반지름은 A라고 두면 되는 거니까, 자, 얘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플러스 a의 제곱은 a제곱이야 라고 쓴 다음에 여기 x에다가 삼, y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식을 만족하는 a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였지. 자, 뭘 가지고 기준을 잡는다? 지나는 점을 가지고 몇 사분면에서 접하는지 힌트를 찾는 거지. 자, 마찬가지야. <clears throat> 세 평면에 동시에 접해. 자, 그런데 그럼 당연히 중심좌표는 A, A, A 이런 꼴일 거야. 그런데 어느 공간에서 접하냐에 따라서 X, Y, Z의 부호를 잡아줘야 되는데 얘는 X, Y, Z가 모두 양수인 공간에서 세 평면에 접하기 때문에 X, Y, Z를 모두 이렇게 두고 반지름도 A야 라고 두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Y 마이너스 또 A의 제곱이고 Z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제곱이라는 형태로 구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여기에 이제 X에 오, Y에 일, Z에 사를 대입해서 풀면 A 값 구할 수 있겠지? 그럼 그 A 값을 다시 집어넣어서 구의 방정식을 구하면 돼. 자, 뭔 말인지 알겠지? 만약에 자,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X, Y, Y, Z, Z X 평면에 동시에 접하는 구라고 했다면, 자, 어쨌든 세 평면에 동시에 접하는 거니까는 X, Y, Z의 크기는 모두 같아야 돼. 중심 좌표. 그런데 음, 양, 음인 공간인 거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A, Y는 A, Z는 마이너스 A라고 놓고 R값은 무조건 양수 A라고 둔다고. 자, 이렇게 놓고 X 플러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A의 제곱, Z 플러스 A의 제곱은 A제곱이야 라고 둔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식을 만족하는 A 값을 구해주는 거야. 자, 뭔지 알겠지? 몇 사분면, 자, 어느 공간에서 접하냐에 따라서, 접하냐에 따라서 중심 놓는 부호가 다르다라는 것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세 평면에 동시에 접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것과 관련해서 세 평면에 동시에 접할 수도 있지만 십 다시 삼 번처럼 얘가 세 축에 동시에 접할 수도 있어. 자, 이거는 조금 다르니까 지금 설명을 해줄게. 자, 예를 들어 볼게. 이렇게 X축, Y축, Z축이라고 해봐. 자, 그러면은 여기에 좀 X, Y, Z가 모두 양수이면서 반지름이 오 루트 이인데 세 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했지. 그럼 자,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해. 그럼 어떤 구를 그리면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지. 자, 그런데 자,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보면 잘 안, 안 보이겠구나. 그럼 잠깐만 좀 눈에 보이게 표시를 해보자. 자, 자, 공간 도형이니까 잘 눈에 와닿지 않으니까 자, 정육면체를 하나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 자, 요렇게 정육면체가 하나 있고, 자, 그림 이해되지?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걸 X축의 양의 방향, Y축의 양의 방향, Z축의 양의 방향이라고 해봐. 그럼 자, 여기에서 봐봐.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얘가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고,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일로 떨어지는 거고, Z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 이 지점으로 떨어지게 돼. 그러면은 요 세 점을 동시에 지나, 지나면서 요 점을 중심으로 하는 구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는, 얘는 세 축에 동시에 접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즉 X, Y, Z가 모두 양수인 공간이기 때문에 X도 Y도 어차피 세 축까지의 거리는 같아. 그런데 반지름이 그냥 A가 아니라, 자, 요 점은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A, 영영이라고 나온다. 그럼 중심 A, A, A에서 축까지의 거리는 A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할 수 있지? 하나만 똑같지? 똑같잖아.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의 루트가 나와서 이 에이 제곱이니까는 루트 이 에이 이런 식으로 반지름 표현돼. 차이 구분되지? 세 평면에 동시에 접할 때는 중심을 A, A, A 해놨을 때 반지름도 어차피 평면까지의 거리는 곧 A라고 표현이 되겠지만 축에 접한다라고 할 때는 축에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이기 때문에 중심이 A, A, A라고 할 때 A가 아니라 루트 이 에이 이런 꼴로 표현된다라는 것. 자, 요거 세 평면과 접할 때 또는 세 축과 접할 때 대비해서 잘 기억을 해둔다. 알겠지? 어렵지 않지? 자, 구는 간단하니까 원과 대비시키면서 잘 풀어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의 방정식과 관련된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그냥 쭉 전개한 형태야. 자, x 빼기 a제곱, y 빼기 b제곱, z 빼기 c제곱은 r제곱. 결론적으로 미지수 몇 개야? a, b, c, r 네 개지? 이걸 그냥 싹 전개해버려. 그래서 x제곱, y제곱, z제곱에 a, x, b, y, c, z, d는 영이야 라고 하면 a, b, c, d 또 네 개의 미지수가 발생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전개해 놓은 걸 일반형이라고 한다. 그럼 자, 얘는 당연히 구의 중심을 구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뭔가 인위적으로 모양을 바꿔놓은 형태라고 해서 얘를 바로 표준화된 형태, 표준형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형태를 가지고 표준형으로 바꿔서 구의 중심 반지름 찾는 것, 뭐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필수 유형 십일 번 보도록 하자. 다음 네 점을 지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래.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x의 제곱, y의 제곱, z의 제곱에 ax, by, cz, d는 영이야 라고 놓고, 자, 이 점 대입하고 이 점 대입하고 이 점 대입하고 이거 대입해서 a, b, c, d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돼. 그냥 뭐 막 하면 되는 거야. 자, 별거 없으니까는 넘긴다. 다음 필수 유형 십이 번 보도록 하자.
자, 구 위에 임의의 한 점과 구 밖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란 개념인데, 자, 얘는 이거 생각하면 쉽지. 자, 고일 수학에서 원이 있어요. 자, 원 밖에 한 점이 있어. 그 다음에 원 위를 움직이고 있는 동점 P가 있다고 해봐. A라고 할게. 선분 에이피의 길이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 어차피 원이라는 게 고정된 점으로부터 거리가 동일한 점들의 집합이기 때문에 어차피 요 점에서 원 위의 점까지는 P가 어디 있든 다 거리가 똑같아. 그러므로 중심에서 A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일자로 반지름을 더해주면 그게 바로 에이피의 거리가 최대가 될 때가 되는 거고, 반지름을 빼주면 거기가 바로 최소가 되는 거지. 자, 구도 마찬가지야. 구 위에 한 점 P. 그럼 이렇게 하고 얘를 구라고 생각해. 구 위에 한 점 P가 있고 구 밖에 한 점 A가 있는데 에이피 길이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당연히 구도 한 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기 때문에 구의 중심에서 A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 뺀 게 최소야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이해되지? 자, 별거 없으니까 바로 넘어가. 다음 필수유형 십삼 번 보자. 자, 이거는 뭐 일명 자취의 방정식과 비슷한 개념인데 봐봐요. 두 점 A, B에서 거리의 비가 일 대 이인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야. 그럼 자, 그럼 점 P가 뭔지 모르는데 공간이기 때문에 P라는 점을 X, Y, Z라고 둘 수 있겠지. 그 다음에 A, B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A로부터 P까지 대 B에서 P까지의 비율이 일 대 이라고 둘 수 있겠지. 그럼 비피는 이 에이피라고 두고서는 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B에서 P까지의 거리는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영, z 빼기 영의 루트가 나오겠지? 이게 비피야. 이거랑 두 배의 자, 에이피, A는 원점이네. x의 제곱, y의 제곱, z제곱의 루트라고 나오겠지? 자, 양변 제곱해. 그럼 당연히 루트가 사라지면서 이는 사로 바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전개해서 정리하면 그게 구가 되는 거지. 자, 이거를 원 파트에서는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 이걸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 라고 해서 막 어렵게 배웠었는데, 자, 그런 건 필요 없고 그냥 자취의 방정식으로 해결을 한다. 자, 어떻게 해? 점을 x, y, z라고 놓고 관계식을 구해서 풀면 되는 거지. 자, 되니? 자, 그럼 이게 조금 더 중요해. 그럼 점 A와 구 위를 움직이는 어떤 점 B가 있어. 자, 구 위를 움직이는 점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따라서 동점 A, B, C라고 두되 그냥 막 쓴 A, B가 C가 아니라 이 식을 만족하는 A, B, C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사라는 식을 만족한다라고 써야 되겠지? 그 다음 A와 구 위의 점 P, B에 대해서, 자, 얘가 B인 거야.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래. 그럼 내가 찾는 건 어떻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지. 자, 점 P니까 X, Y, Z라고 두자. 자, 그럼 A와 B를 어떻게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P가 되겠지. 자, 그럼 직접 내분해봐. 자, A, B. 자, 내분이니까 삼분의 내분 공식 알지? A, B를 이 대 일로 온 거니까 거꾸로 해서 이 에이, 그 다음 삼분의 이 비 더하기 삼, 삼분의 그 다음에 이 씨라고 나오겠지? 이게 바로 점 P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거를 X, 여기를 Y, Z라고 보겠지. 내가 알고 싶은 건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기 때문에 X, Y, Z의 관계식인데 이미 A, B, C의 관계는 알고 있어. 그래서 여기를 A는 이분의 삼 엑스, 그럼 여기는 삼 곱하면 삼 와이, 넘기니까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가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삼 제트 나누기 이가 C가 되겠지. 자, 이렇게 A, B, C 꼴로 만든 다음에 자, 대입해줘. 그럼 어떻게 되겠어? A 자리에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 B 자리에 이분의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C 자리에 이분의 삼 제트의 제곱은 사야 라고 나오겠지? 자, 이걸 싹 전개해서 정리하면 그게 곧 구가 되겠지. 자, 어쨌든 A와 B를 가지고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한 거야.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떤 점에 대한 자취 문제가 나오면 그 점을 X, Y, Z라고 놓고 관계식 세우면 되는 거야. 자, 알겠지? 어렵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이해한다. 그 다음 자, 이번에는 평면의 교선의 방정식이라고 말을 하는데, 자, 교선. 교선이 뭐라고 배웠어? 평면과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직선을 교선이라고 했었었지? 자, 근데 만약에 봐봐요. 이렇게 생긴 구가 있어. 자, 얘가 만약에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 그럼 그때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는 선, 자, 얘라고, 얘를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본다면 평면과 만나는 걸 요걸 교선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요 교선, 어차피 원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구를 잘랐으니까. 그 원의 방정식을 교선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자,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선을 구하고 싶으면 Z 자리에 영을 넣으면 돼. 왜? 엑스와이 평면이 Z가 영이 되는 점들의 집합이니까. 또 Z에 영을 넣으니까 C제곱 넘어가겠지? 와이제트 평면의 평면과의 교선은 와이제트 평면이니까 X자리에 영을 넣어주는 거지. 제트엑스면 Y에 영을 넣어줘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어떤 구, 구와 관련해서 엑스와이 또는 와이제트 또는 제트엑스 평면과의 교선을 구할 때는 이런 식으로 구해준다라는 것. 간단해. 자, 그러면은 필수 유형 십사 번 보도록 하자. 자, 이렇게 생긴 구가 있대. 이 구와 X축이 만나는 점을 구하래. 자, X축? 그럼 떠올려야지. 아, Y도 영이 되고 Z도 영이 되는 이란 뜻이 되겠지. 따라서 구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구할 때는 그냥 와이제트에 영을 넣으면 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는 거고, 여기 Y에 영을 넣었으니까 이의 제곱 사, Z에 영을 넣었으니까는 마 삼의 제곱이니까는 구는 일이 되겠지. 그러면은 계산하면 일이 아니라 십오가 되는구나. 자, 이거 넘기면 십삼이니까 이가 될 것이고, 그럼 제곱 떨어져. x 빼기 일은 뿔마 루트 이. 따라서 x는 일 플러스 루트 이라는 점 하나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점 하나 나오겠지. 그러므로 에이비의 길이는 한쪽에서 한쪽을 빼면 되니까 이 루트 이라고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 절편 구한 거야. 자, 대신 공간이기 때문에 x 절편 구할 때 와이제트에 모두 영을 넣어준 것 뿐인 거지. 다음, 그럼 이 구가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교선의 길이를 구하래. 뭐 교, 어차피 구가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교선은 원일 거니까 원의 둘레를 구하라 그 뜻이겠지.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선, 아, Z에 영을 넣으면 된다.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y 더하기 이의 제곱까지는 그대로 있고 z에 영을 넣으면 구가 되겠지? 구는 십오. 자, 넘기면 육이 되겠지. 따라서 교선의 방정식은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 영, 반지름이 루트 육인 원. 그럼 원의 둘레니까는 이 파이 r이 돼서 이 루트 육 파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지. 간단하지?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구와 관련된 마지막 유형 문제가 되겠다. 자, 구에 그은 접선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도 원과 관련돼서 생각하면 간단해. 자, 점 A에서 구에 접선을 그었을 때라고 했지. 그럼 여기가 이렇게 구라고 해. 그럼 현재 그림상 여기 주어진 조건상 중심 좌표가 십이, 오, 영이 되는 거고, 반지름은, 아이고 뭔 소리야, 이게 아니지? 자, 얘는 구 밖에 한 점, 여기가 A라고 했을 때 이 점이 십이, 오, 영인 거고, 자, 구는 반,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사인 구다라는 거 알겠지? 자, 점 A에서 구에 그은 접점 P까지의 거리야. 그럼 A에서 이런 식으로 구에다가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바로 접점 P가 된다, 그 뜻이겠지? 자, 그랬을 때 구, 어차피 구도 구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그으면 당연히 여기가 수직이 돼. 자, 그러면은 뭐를 이용하면 되겠니? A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는 십이 빼기 영의 제곱, 오 빼기 영의 제곱, 영 제곱의 루트니까는 십삼이야 라는 것 정도는 금방 구해지겠지. 구해줘야 돼, 이 정도는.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은 사라고 했어. 따라서 자, 요 곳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의 루트라고 하면 되겠지. 자, 계산이 조금 숫자가 좀 지저분하지만 원리는 간단하지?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풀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얘가 좀 중요하다. 자, 그럼 이때 접점까지의 거리가 아니라 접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을 구하래. 자, 무슨 말이야? 점 A에서 구에다가 이렇게 선을 딱 일자로 그었을 때, 자, 이 팽팽함이 유지되는 상태로 이 점 P를 구 표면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겠지? 그럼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원 모양이 만들어지겠지. 자, 따라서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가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라고 볼 수가 있다. 자, 이해되지? 자, 그러면 그림이 좀 그런가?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 이렇게 원이 있다고 치고 보기 좋게, 자, 여기에 점 A가 있을 때 여기서 접선을 그은 게 이렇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구의 중심에서 이렇게 반지름 수선 그어질 것이고, 자, 내가 찾는 내가 찾는 점 P의 자취는, 자, 여기와 여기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이런 원이 그려지겠다, 그 말이겠지. 자, 따라서 이 빨간 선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찾아야 돼? 요 길이 반지름 구하면 되겠지? 자, 요거를 옆으로 띄어서 보도록 할게. A고 P고 O라고 했을 때, 자, 여기가 A, 여기가 P, 여기가 O. 자, 내가 찾는 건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 여기가 바로 R이 되겠지. 자, 여기는 직각이지. 자, 여기의 길이가 얼마였어? 사. 여기는 십삼. 여기는 좀 전에 계산했잖아. 얼마 나왔어? 삼 루트 십칠 계산됐겠지? 자, 여기가 십삼이었고. 자, 그럼 요거 R의 길이만 구하면은 이 파이 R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구해? 자, 여기 직각이니까는 여기를 밑변 높이로 본다면 사 곱하기 삼 루트 십칠 나누기 이 하면 되는 거고, 여기를 밑변 높이로 본다면 십삼 곱하기 R 나누기 이라고 해도 넓이 되겠지? 같다라고 하면 R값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파이 R 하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구 밖에 한 점에서 구의 그은 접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 결국 이런 원리에 의해서 원이 된다라는 것까지 잘 기억을 해두자. 알았지?